자, 오늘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어, summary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 미국 생활을 하면서 제가 미국에서 아주 잘 나가고 아주 성공하고 아주 행복하게 된 아주 알짜배기 노하우죠. 이거 어디서 못 들어요. 아, 이거 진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도 특별히 저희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그 저의 인생 노하우를 또 릴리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아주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원래 제 전공은, 학부 전공은 기계공학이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 인서울에 있는 모 대학교를 제가 다녔는데, 그 당시에 그 인서울에 다녔던, 제가 다녔던 학교에 그 공부 좀 한다고 하는 애들의 로망은 뭐니, 뭐냐면, 아, 우린 기계과야. 그러니까 자동차 엔진을 연구해야 돼. 자동차 엔진이야말로 기계공학의 꽃이고 기계공학의 정수야 라고 말하고 있던 시절에 저도 그런 분위기에 이제 좀 휩쓸, 휩쓸, 휩싸여게 되겠죠. 그래서 저도 사실은 미국에 온 게 자동차 설계를 좀 공부하려고 사실은 처음에 왔었어요. 근데 저는 이 개신교인인 관계로 이 항상 미국에서 그 미국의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미국인, 그 미국에서 개신교를 믿다 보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그 백인들하고 그냥 함, 함께 살게 돼요. 그렇게 됩니다. 왜냐면 그 사실 미국의 개신교라고 하는 건 다 그 청교도잖아요. 미국에 건너온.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살게 되면서 이제 성경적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영향을 받았고요. 저는 굉장히 고민했어요. 난 자동차를 해야 될 것인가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그 청교도인들의 습관대로 그 제가 이제 미국에서 배운 방법이죠. 성경을 펼쳤어요. 자, 그들은 성경책을 그 캐논이라고 부릅니다. 캐논. 캐논. 캐논의 뜻은 가치의 척도. 즉 인생에서 고민되는 게 있을 때 성경을 탁 펼쳐요. 그 다음에 내가 내 인생의 케이스가 이 성경의 몇 장 몇 절에 있는가를 막 찾아요. 그 다음에 그 성경에 나온 그 인물들이 왜 그렇게 선택했을까를 연구한 다음에 그거를 자기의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도 적용을 했습니다. 나는 자동차를 해야 될까? 아니면 자동차를 하지 말아야 될까? 굉장히 중요하죠. 미국에 석박사 하려고 왔는데. 그쵸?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이 화석 연료라는 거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자, 화석 연료는 사실 인간이 아직도 그게 인간이 석유가 왜 생기는지 몰라요, 인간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끝없이 생성돼서 그 땅속 어딘가서 끝없이 만들어져서 올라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 화석 연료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뭐 어느 날 고갈되지 않아요. 고갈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 뻥입니다. 아시겠죠? 또 화석 연료를 많이 써가지고 또 씨오투가 막 생성돼가지고 지구 온난화가 막 일어나서 지구가 죽어간다고 막 주장하는 사람도 있죠. 그 뻥이에요. 씨오투가 많아지면 식물들이 너무 좋아요. 초등학교 때 배웠잖아요. 우리 씨오투가 많아지면 광합성이 더 잘 됩니다. 식물들이 좋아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런 다 이렇게, 어, 학교에서 말하는 거, 미디어에서 말하는 거는 그 누군가 돈 벌기 위해서 그 정치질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화석 연료가 무한한데 왜 자꾸 전기차로 가려고 그래요? 화석 연료는 무한하다니까요. 그 땅 뽑, 땅에서 구멍 뚫고 뽑으면 무한히 나옵니다. 뭐하러 전기차 만들어요? 쓸데없잖아요. 그렇죠? 왜, 왜 탄소세를 강화할까요? 그거 다 공부를 해보세요. 뭐 미디어가 말하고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님이 연구를 해보세요. 세상이 말하는 거를 이렇게 소위 말하는 쌩 까고 요걸 한번 본인이 직접 그 스스로 데이터를 컬렉션 해보세요. 스스로 뭐 이렇게 뭐 파이썬으로 뭐 이렇게 통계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만들어가지고 본인이 한번 데이터 컬렉션해서 plotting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아, 세상이 굉장히 누군가 굉장히 나쁜 놈이 가스라이팅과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딱 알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 알게 됐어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놈들이 그럼 왜 이런 걸 하는가? 자, 결국에는 에이아이 만들어서 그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보다 못 배우고 멍청한 사람들을, 능력 없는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지배를 안 나가려면 에이아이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거죠. 요까지는 이제 정말 그 미국에서 아주 그냥 인공지능 제대로 공부하다 보면 요까지는 다 깨달아요. 다 깨닫는데, 자, 이제 저랑 이제 아는 그 김형이라는 그 형님 얘기해 볼게요. 자, 둘 다 여기까지 깨달았어요. 둘 다 그, 그 컴퓨터 사이언스에서 그 인공지능 그, 그 박사과정 수업을 듣고 둘 다 이거 깨달았어요. 그 수업 그, 그 같은 건물에서 둘이 공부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성경을 읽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 성경적으로 이거를 선택해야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형님은 어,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이었어요. 굉장히 세상적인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걸 깨닫고 그 형님은 두려움에 휩싸이시더라고요. 너무 무섭대요, 세상이. 그래서 그 한동안 밖에를 잘 못 나가시고 벌벌벌벌벌 떠시는 거예요. 너무 무섭다고. 어떻게 이런 나쁜 사람들이 인류를 지배하기 위해 이런 생각을 하냐고 너무 무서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님은 이렇게 두려움에 휩싸여가지고 결국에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 더 에이아이를 공부해가지고 자기가 끝까지 살아남기 위해서 자신의 생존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저도 계속 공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음의 동기가 달랐어요. 그 뭔가 마음에 두려움이 와서 뭔가를 선택하게 된다면 그건 잘못된 동기입니다. 잘못된 동기예요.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뭔가 두려움이 와서는 안 돼요. 두려움에 휩싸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뭔가 노력, 노력, 자, 머리털 뽑힐 것 같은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황이 아니에요. 보통 그런 상황들은 사탄이 주는 그런 아주 악한 길입니다. 그거 나오, 나와요. 노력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인생, 이 세상은 즐겁게, 해피하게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거를 즐겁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어, 읽으면 돼요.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이 말하는 최고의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셔야 돼요. 성경은 예수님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 본인이 그 예수님을 깨달았으면 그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참 불쌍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았으면은 그 예수님 모르는 사람에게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공부하는 이유는 자기가 신이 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누군가를 지배하고. 그 나쁜 동기, 악한 동기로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하거든요. 그 에이아이를 하는 사람들의 그 악함, 악함을 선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저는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 노예된 자들에게 자유를 주면 돼요. 자, 세상 사람들은 에이아이를 해서 남을 노예로 만들려고 공부하는데 나는 에이아이로 노예된 자에게 자유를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다 자신의 마음의 동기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해야 될 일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실리콘밸리에서 컴퓨터 관련 일을 하지만 제가 주말에 취미로 이제 심심하면 도서관이나 카페 가가지고 스마트폰 앱을 만들거든요. 요 앱을 만들어요. 요 앱이, 앱이. 근데 이 앱이 그 요즘 만들고 있는 앱이 그 히브리어 공부 프로그램, 뭐 성경 공부하는 사람들이 쓰라고 요런 거랑 그 성경 알고리즘, 그러니까 오늘의 성경 말씀 뭐 읽을까를 추천해 주는 거죠. 그 상황에 그 뭐랄까 절묘한, 절묘한 그날의 성경 말씀을 뭐 읽을지를 이제 추천해 주는 그런 알고리즘, 그런 알고리즘. 아, 그럼 또 이 프로그램 뭐냐고 물어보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광고하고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사는, 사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부를 기계공학을 나왔고 사실 미국에 자동차를 하러 왔음에도 그 제 인생의 계획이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박사과정 때 지피유를 이용한 병렬 연산을 전공했어요. 그렇게 하고 지금 실리콘밸리의 그 컴퓨터 인더스트리에 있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이 그, 그 인공지능 이 인더스트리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악해요. 그래서 이 악하다는 걸 아시고 사람들이 하는 동기, 누군가를 지배하고 자기가 신이 되고 뭐 돈 짱 많이 벌고 뭐 혹은 세상이 두려워서 이런 동기로 인공지능을 한다면 개인적으로 그 사람의 삶은 큰 악으로 갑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성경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성경을 강조하는 이유를 어, 이해하셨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성경을 일단 읽으세요. 제가 이 영상의 설명창에 성경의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공짜예요, 공짜. 다운받으셔서 그 본인 폰에 설치하신 다음에 그 심심할 때, 그 심심할 때 그냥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